앵콜을 하고 싶어도 시간이 이렇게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이 이렇게 금방 가요. 그래서 한 시간 내로 다 이거 다 순서를 다 못 맞출 것 같아가지고 어, 앵콜은 안 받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어, 그러면은요, 어, 지금까지는 이 크리스마스 어, 칸타타로 올려드렸는데 어, 간략간략 하겠습니다. 이 부 순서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음, 어, 제삼십삼 회 매그너스 연로영혼구원 찬양제를 오늘 실시를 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죠. 그렇죠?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브 우리 주님 오신 탄생을 맞이해서 축제를 올려드립니다. 지금까지 일부 순서 맡아주신 우리 조명희 전도사님, 그리고 또 오선연 목사님, 그리고 또 네, 우리 강옥희 교수님은 또, 어, <laughs> 사정상 그냥 앉아 계시네요. 눌러서. 네. 어, 모든 분들을 위해서 일부 진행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영광의 큰 박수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그리고 여러분들 먼저 광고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제가 바쁘다 보니까 이 말도 그냥 막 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라고 선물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분도 빠짐없이, 어, 가실 때 이 선물을 남자분 거와 여자분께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선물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먼저 기도를 드려야 되겠지요. 자, 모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영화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그리스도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여 매그너스 재활요양병원에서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렇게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며 저희 부족하지만 주님께 준비된 찬양을 올려드려오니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설교를 길지 않게 안 한다라는 건 아니에요. 짧게 하겠습니다. 그래도 말씀은 계셔야 되겠죠. 잘 제가 봉독해 올릴 때 여러분들은 귀로 듣고 가슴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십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다 같이 이 기쁜 소식을 찬송을 하겠습니다. 반주를 부탁드립니다. 어, 네. 거기에 보면은 인도지, 어, 순서지에 어, 있어요. 이 기쁜 소식을 다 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리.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인류의 기쁨과 평화를 주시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탄생하셨습니까? 지금 방금 말씀드렸죠. 기쁨과 평화를, 평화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인류에게 기쁨과 평화를 주시려고 오셨답니다. 천사들은 주님의 탄생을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여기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 큰 기쁨, 큰 여러분의 큰 기쁨, 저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러 오셨습니다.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찬송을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곧 예수님의 탄생하시는 순간 온 세상을 뒤덮고 있던 이 흑암의 먹구름 속에서 그 먹구름이 모두 사라지는 때를 말합니다. 구원의 실현이 되는 아주 아주 기쁨의 순간들입니다. 사탄과 싸움에서 승리하여서 이 자리에 모두 함께 저와 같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이 순간을 말씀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입니다. 어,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아멘. 그러면 오늘 설교는 믿음으로 인해서 여기서 짤막하게 끝내겠습니다. 자.